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어요. 백성들도 힘들게 살고 있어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어요. 흑흑, 하나님, 모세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다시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활동 십과 시간이에요. 오늘 준비물은 십과 워크북 스티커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으쌰으쌰 스티커를 붙여 성벽을 완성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요. 오늘 만들 작품을 먼저 보여줄게요. 짠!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만들어봐요. 친구들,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맞아요. 성벽이 보여요. <laughs> 어? 누가 우는 소릴까요? 곳곳에 깨진 성벽의 벽돌들이 울고 있어요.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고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로 으쌰으쌰 새롭게 고쳐주세요. 스티커를 띄어서 망가지고 무너진 성벽 위에 새롭고 튼튼한 성벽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무너진 성벽 내가 고쳐줄게. 잠깐만 기다려. 어? 이 성벽도 무너졌잖아. 여기도 고쳐보자. 잠깐 잠깐. 여기도 잊으면 안 돼. 이 성벽도 함께 고치자. 와, 성벽이 튼튼하게 고쳐졌어요. 이제 이 성벽을 도안에서 떼어볼게요. 뜯어낸 성벽은 뒤로 돌려볼게요. 어? 성벽을 뒤로 돌리니 성경책이네요. 왜 성경책이 있는 걸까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슬프게 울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지요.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성벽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셨어요. 느헤미야가 의지하며 붙잡은 약속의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선생님에 따라 읽어보아요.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다 함께 성벽을 세울 거예요. 모두 둥글게 서보고요. 성벽이 있는 그림을 가슴에 들고 튼튼한 성벽이 되도록 친구와 가까이 서세요. 와! 우리 반, 우리 유치부의 멋진 성벽이 세워졌어요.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은요, 이 성벽 그림을 가슴에 꼭 안고 예쁘게 앉아보세요. 느헤미야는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무엇을 붙잡고 기도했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요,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기로 해요. 성벽 그림을 짠 뒤로 돌리면 선생님처럼 성경책이 보이지요? 이 성경책을요, 두 손 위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예쁘게 기도손 할 거예요. 기도손을 하고 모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적힌 성경책이 기도손 안에 있게 되었어요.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꼭꼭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 기억하기로 해요. 신나고 재미있는 십과 홈워크북 활동이에요. 가족 중 한 분이 말씀을 함께 읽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 보라색으로 써있는 말씀이 뭔지 아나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기도. 이번에는 초록색 말씀도 한번 살펴볼까요? 초록색 글자는 뭐라고 써있는 걸까요? 말씀이라고 써있어요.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으면서 느헤미야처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십과 홈워크북 스티커를 여기에 붙여서 예쁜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하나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회복의 약속을 붙잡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길 기도했단다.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믿고 기도해야 해. 회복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우리 가족을 색칠해보자. 와, 여기 보니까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가족을 예쁘게 색연필로 색칠해주세요. 색칠이 끝났다면 가족 중 한 분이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삼 단원 암송과 삼 단원 찬양을 함께 불러봅니다. 모든 활동이 끝나면 짠! 집에서 홈워크북을 했어요. 스티커를 붙여 교회에 가져가도록 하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회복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기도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 아는 지혜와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